안녕하세요, 세비입니다. 지금은 뭐였더라? 시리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이건 하얀색 물감, 이건 포스트 물감이고요. 이거는 레진. 그 다음에 저는 크랜베리를 준비했어요. 이거 크랜베리고요. 그 다음에 이쑤시개, 저는 그릇 이걸 사용할 거고요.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일단 그릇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시리얼 이렇게 있어요. 일단 이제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에 서클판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에다가 레진을 1:1 비율로 섞어주세요. 짜주세요. 1:1 비율로. 안 어떡해. 좀 두들기는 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빛이 너무 강해. 일단 이렇게 짜줬어요. 레진 손에 묻었어. 그 다음에 이걸 섞어주세요. 섞어주셨으면 이제 물감을 뒤쪽으로, 저는 양면이라서 뒤쪽으로, 잠깐만요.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떼어서 여기 하얀색 보이시죠? 하얀색 물감을 이렇게 해주세요. 물감을 가지고 올 때는 뒤에 손에 묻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일단은 이렇게 하면 위를 이렇게 똑 자를게요. 저는 손에 묻어서 이제 이거는 제거를 했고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건 지금 우유를 만드는 거고요. 꼭 크랜베리를 넣지 않으셔도 돼요. 뭐 딴 걸 넣으시거나 아니면 그냥 시리얼만 넣으시거나 그러면 돼요. 전 좀 우유 진하게 할게요.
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여기 그릇에다가 먼저 그냥 담아주는데, 우유를 출처는 DIK님이고요. 아닌가? 어쨌든 좀 보이는 데에서 해드릴게요. 이렇게 레진에 옮겨주세요. 조금 더 하셔도 돼요. 모자란 것 같아요, 우유가. 너무 조금 짰나? 일단은 제가 너무 조금 했나봐요. 같은 하얀색이라서 안 보이는데 일단은 이렇게 됐어요. 그럼 그 위에다가 이게 시리얼을 올려주는데, 제가 이거 지금 조금 했잖아요. 그건 나중에 제가 보강을 하도록 하고요. 이게 위에 시리얼 이렇게 올려주세요. 이렇게 조금씩 올려주세요. 저는 조금 이 정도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옆 겉에 있는 우유로 이렇게 담궈주시거나 아니면 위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좀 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시고, 다음에 그 위에 크랜베리를 또 올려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해서 시리얼 간단하게 만들면 돼요. 제가 예전에 만들어놨던 완성작이 있는데 그것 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 이게 완성한 거고요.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시리얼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